베트남 자녀 입양 후 외국 국적 포기 시 유의할 점. 한국인이 베트남인 배우자의 자녀를 입양하여 한국 국적을 취득하게 할 경우 베트남 국적 포기 절차는 법적으로 반드시 이행해야 하며 실무적으로도 매우 까다롭고 비용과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아래에 유의해야 할 핵심 사항을 정리합니다. 1. 국적 포기 의무대상 및 시한. 의무대상. 입양 등 인지에 의해 한국 국적을 취득한 베트남 국적 자녀는 반드시 베트남 국적을 포기해야 합니다. 혼인신고 후 출생한 자녀 복수국적 허용과 달리 인지나 입양에 의한 국적 취득자는 이중국적이 불가합니다. 시한. 대한민국 국적 취득일 귀화증서 수여일로부터 1년 이내에 베트남 국적 포기 확인서를 반드시 제출해야 하며 미이행 시 한국 국적이 자동 상실됩니다. 2. 서류 준비 및 절차상의 유의점. 서류 준비. 귀화증서, 가족관계증명서, 기본증명서, 베트남 출생증명서, 번역공증 외교부 인증, 베트남 여권, 여권사진, 친부모의 국적포기 동의서 등 매우 많은 서류가 필요합니다. 모든 서류는 한글 번역, 공증, 외교부 인증, 주한 베트남 대사관 영사 인증까지 거쳐야 하므로 준비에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비용. 대사관 수수료, 번역 공증비, 행정사 수수료 등 실제 소요 비용이 수백만 원에 달할 수 있습니다. 현지 절차의 복잡성. 베트남 현지에서 친부모 동의서 등 일부 서류를 준비할 때 뇌물 요구, 추가 행정 절차 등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3. 절차 진행 시 주의사항. 기간 관리. 베트남 국적 포기 확인서 발급까지 1년 이상 걸릴 수 있으므로 귀화 직후 즉시 국적 포기 절차를 시작해야 합니다. 만약 1년 내에 최종 확인서를 받지 못할 경우 국적 포기 신청 서류 제출 확인서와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서를 출입국청에 제출해 임시로 한국 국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단, 최종적으로 국적 포기 확인서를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동의서 확보. 친부모가 생존해 있다면 반드시 국적 포기 동의서가 필요하며 사망 시에는 사망증명서 등 추가 증빙이 필요합니다. 행정사 등 전문가 활용. 서류 누락, 번역 오류, 기간 초과 등으로 인해 국적상실 등 중대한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외국인 자녀 입양 및 국적 업무 전문 행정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실무상 매우 유리합니다. 4. 실무상 쟁점 및 사례. 복수국적 허용 여부 오해 금지. 혼인신고 후 출생한 자녀는 복수국적이 허용될 수 있지만 입양 또는 인지로 국적을 취득한 경우 반드시 베트남 국적을 포기해야 하므로 절차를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병역 의무와 국적상실. 남자 자녀의 경우 병역 이행 여부에 따라 이중국적 유지 가능 여부가 달라질 수 있으므로 병역 관련 규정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국적 포기 미이행 시 불이익. 국적 포기 확인서 미제출 시 한국 국적이 자동 상실되므로 자녀의 신분과 권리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